겁나게 매워요, 어쨌든. 자,
뜯는 맛이 있고 쫄깃쫄깃하다.
괜찮아요? 매운 거?
안 매워요.
어,
지금 사장님이 기침하면서 도망가셨어요. 아우 매워 이러면서. 여기 구디인데 제가 옛날에 자취 서울 와서 처음 한 동네가 이 동네라서 좋지 않았던 기억이 많지만 뭔가 정겹네요. 여긴 등갈비인데 약간 주민들 사이에서 되게 유명한 것 같아요. 단계가 웃긴데 안매, 쪼매, 건매인가? 건매에도 일 단계부터 이 단계까지 있대요. 그래서 궁금하기도 하고 그냥 등갈비 자체가 맛있을 것 같아서 왔어요. 성상 등갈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사장님 주문할게요.
네.
안매 일 인분이랑요. 건매 이 단계 삼 인분 주세요.
다 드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laughs> 건매가 진짜 너무 매운데 겁나게 매워요, 어쨌든. 무슨 채널이죠? 저 유튜브, 매일 유튜브 보는데.
아, 진짜요?
어.
맵다 할 때 맵, 달려라 할 때 하니에서 맵하니.
어. 맵하니, 어.
네. 감사합니다.
근데 본 것 같기도 하고, 예. 어.
흔하게 생겨서 그래요? <laughs> 우와, 맛있겠다.
김치하고요. 네.
김치찌개랑 계란찜이요. 아우, 너무 맛있겠다. 계란찜 완전 귀여운데요? 음. 오, 계란찜 맛있다. 와, 감사합니다.
여기 일 인분은 뒤에 나올 거예요.
네.
겁나게 매워, 어쨌든.
안 매우면 어떡하죠?
네, 겁나게 매울 거예요. 난 자신 있게 말하니까. <laughs> 자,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다 익혀져서 나와서 이건 약간 그냥 온도 유지용? 솔직히 이거 먼저 먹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궁금해요. 오, 쪽갈비. 음. 음. 고기가 뜯는 맛이 있고 쫄깃쫄깃하다. 약간 불족발 생각나는데요?
괜찮아요? 매운 거?
안 매워요. 근데 맛있어요.
와, 진짜? 자, 일 인분 마저 나온 거예요.
음. 음, 감사합니다.
이게 여기까지는 모두 사 인분이면.
저 물냉, 비, 후식 물냉 하나랑 비냉 후식 하나 주세요.
음. 후식으로 비냉 하나, 물냉 하나.
네. 네.
네.
이거 냉면이랑 먹어도 맛있겠다. 이 냉면이랑 나중에 싸 먹어야지.
최고 매운 거거든요. 아, 대단하네요.
근데 맛있어요. 고기가 뭔가 연해요.
맞아요. 예.
이거 맛있다. 음.
<laughs>
음. 후식인데도 꽤 양이 있네요. 좋다. 으. 아. 순살 등갈비. 음. 되게 바르기가 편해서 좋은 것 같아. 비냉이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양념장 좀 더 주실 수 있나요? 네.
아, 다대기요?
네.
네.
음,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혹시 건매 시키려고 하는데 캡사이신 빼주실 수 있나요?
응. 근데 암매를 쪼매를 해야 돼. 그죠?
아, 그래요? 그거 이 인분이랑 암매 이 인분 주세요. 뭔가 쪼매를 추천을 해주셔서 건매 시키려다가 쪼매로 시켜봤습니다. 뭔가 여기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맵진 않고 되게 약간 양념갈비 느낌이에요. 사실 이렇게 먹고 싶었거든요. 음. 훨씬 편하다.
매워요?
엄청 맵네.
그래요?
나 깜짝 놀랐어.
근데 이 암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원래 안매만 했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암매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는 했어요, 이거. 응, 응, 맞아. 이십 년 된 가게라 저기 이십 년 전에 티비에 이렇게 나왔었어.
음. 아, 이십 년 됐구나.
어, 이십 년 된.
어, 이거 맛있네.
자, 아는 게 쏘매 두 개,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쏘매고.
네. 혹시 이거 두 개 리필 되나요?
음, 보기 좋네.
감사합니다.
잘 먹어요. 어.
감사합니다.
네.
오! 맛있겠다. 오, 뜨거. 오.
토요일 날 하고 내가 일요일 날, 일요일 날 갔다가 월요일 날 쉬고 내가 화요일 날 만약에 저 친다면
완전 덩어리인데요? 쪼매는 약간 고추장 맛이 좀 나는 느낌이고 오히려 겉면 약간 간장 맛이 좀 더 나는 느낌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요건 치울게.
네.
그 그릇은.
감사합니다.
네.
지금 봄이라서 벚꽃 피는데 벚꽃 보셨나요? 뭔가 암매가 양념 막 치덕치덕 발라놓은 느낌이 아니라 살짝 스며들었는데 고기 맛이 되게 진해서 좋아요. 확실히 맨손으로 뜯는 게 훨씬 편하네요.
어, 그리고 당신 주먹밥도 시켜야지.
어. 우리 주먹밥 하나 하고요. 네, 주먹밥이요.
어, 냉면 국물은 힐링, 힐링 음식.
네. 이산 필요 없죠? 종이컵 안 예, 예, 쓰시죠?
종이.
예.
얼마나 잘 좋았어.
주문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조금만 더 주문해볼까요?
왜, 뭔 정신들을 그렇게.
사장님, 저 건매 이 단계 두 개랑요.
예.
안매 두 개 더 주세요.
유튜버세요, 유튜버.
음.
음, 밤내라고 그렇게 뭐 삼계탕 잡아 돌리면은
확실히 식으니까 뭔가 양념 맛이 더 잘 느껴져요.
없어.
식으니까 고추장 맛이 더 많이 느껴진다.
어디 갔다 오신 거죠?
또 간절히 오니까 해달을 잘 못 올라가.
개발하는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오야요?
보통 기사들은 그 짜기가 좋잖아. 딱 짜고 뭐 시프트도 이렇게 딱딱 일을 좋구나. 그것도 절수당이 나오는
알바 알바
이게 약간 김치찌개는 아니고 김치 콩나물국? 달달하지 않고 신맛 조금 나고 되게 깔끔한 느낌이에요.
연기.
음.
당신 한번 어떻게 자기는 그 자꾸 한번 풀어줘.
소매는 안 나가요, 조금.
아,
그래서 여기서 달라 그래요.
우리 딸 배고팠구만.
이렇게 싸라는 사람들은 달라 또 손들
우리는 모르지.
이렇게 먹고 저는 고기랑 양파랑 먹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음, 사장님 저도 주먹밥 하나.
네.
어? 냉면보다 양파랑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음, 감사합니다. 음.
먹집이에요. 맛, 맛집이라 저녁 줄 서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줄 서.
단골도 거의 지금 단골.
응.
한국인은 밥 먹어야지. 밥 안 먹으면 오늘 한 끼니 안 먹은 거 아니지.
물어보지도 않았어?
뭐 김도 김, 김이랑 거의 오 대 오인데요, 비율이? 오. 디피에 두고 나머지는 퍼먹어야죠.
우리 집 캡사이신 사용, 사용해 본 지가 오래됐네.
네, 가다가
밥하고.
지금 사장님이 기침하면서 도망가셨어요. 아우 매워 이러면서. 고기를 정신 팔려 먹고 있다 냉면을 잊어버렸어요.
음, 약간 막국수 국물 같아.
누가
김맛 때문에.
누가 먹었나?
어, 완전 좋아. 차에서 뜨거운 거 좋아하면 식도암 걸릴 수 있는 확률 높다고 얘기하고 하는데 진짜 뜨거워요.
이거 다 묻었어? 아, 그래?
전 부산 사람이 맞는가 봐요. 부산 또 가고 싶어. 이번에 언니랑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아니요. 예, 예.
네, 샐러드 하나
예. 감사합니다.
근데 절대 처음 본 사람이랑 먹으면 안 되겠다. <laughs> 저랑 갈비 먹으러 가실래 해가지고.
그것만 먹어. 따가비. 자, 엄마하고 나. 그러면 딸려. 자, 나중에 당신 뭐 얼굴 묻은 거 다 닦어. 어.
여섯 명부터 제가 예약을 받거든요. 여섯 명 이상부터 받아요.
음.
그 공영 주차장 있어요.
<clears throat> 마지막 한 점.
꼭 도박하는 사람들이 저런 소리를 잘해.
주식이 없어. 주식이 있어야지. 주식 지금 풍천. 너 그때 오천이었는데 지금 풍천원 일억 되겠다. 그지? 이겠지. 플러스
확실히 건매 일 단계까지 드시는 분은 많은데 이 단계는 오늘 저녁 메뉴 정했어요. 집에서 김치 콩나물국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제가 오늘 오랜만에 등갈비가 먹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여기 와서 먹었는데 고기에 취했어요, 지금. 잘 먹었습니다.
너무 잘 먹네. 그래도 얌전히 맛있게 먹네. 이렇게 다 먹었어?
맛있어가지고.
대단하네. 젊으니까 좋은 거야. 젊으니까 먹어.
맞아요. 절, 맞아요.
나이 들면 못 먹어. 응.